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 예쁘게 해주셔야죠, 저번처럼. <laughs> 오늘도 <laughs> 신점 진행할게요.
네.
이씨인데 남자일까요, 여자일까요?
네. 남자!
오, 남자입니다.
음. 이 사람 아저씨. 아저씨인데, 음, 음, 이 사람은 매사 내 행동이 약간 경고망동해. 이 사람은 운이 막 따르다가도, 그러니까 운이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 막 이렇게 운이 치고 올라가다가도, 어, 내가 내 그릇된 행동 때문에, 어, 그 자리를 내가 갖지 못하고 떨어지거나 놓치거나 미끄러져야 돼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년에도 운기는 들어와. 운기는 들어와서 내가 지금 현재 뭔가를 하고 있어도 이거 하는 일 말고도 내가 또 다른 앉아야 될 자리가 또 있어. 뭔가 하나를 또 맡게 될 수도 있어. 근데 잘못했다가는 이 사람 자꾸 경고망동하게 행동하고 이 사람 승질대로 행동하고 이 아저씨도 욱하는 승질이 조금 있어. 그래서 그리고 어, 유치하고 감정적인 사람이야. 근데 이 사람 자기 기분대로 저렇게 감정대로 계속 이렇게 하면 이거 결국에는 시끄러운 이런 구설수 정도가 아니라 잘못했다가는 이 사람 관재. 이 사람 철컹철컹?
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?
그럴 수도 있어. 그러니까 경고망동하게 행동하면 안 돼. 그리고 어, 이 사람은 이기적인 사람이고 약간 내로남불도 있어. 그래서 나는 해도 되는데 너는 하면 안 돼. 이래서 자꾸 어, 예를 들어 꼰지르는 거? 막 얘가 이랬대요.
음,
제가 저랬대요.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음, 남을 깎아내려 많이. 막 남 깎아내리고 결국에 지는 뒤에서 할 거 다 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. 내일 속을 조금 어떻게든 그 기회를 잘 잡고 가는 건 있어. 기회는 잘 잡아. 근데 내 행동에 있어서 어, 내가 그릇된 행동을 하고 경고망동하다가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이러니까 좀 그런 부분만 잘 내반을 다져야 돼. 자기 스스로가 어, 내 그런 거를 기분대로 하지 말고 컨트롤을 조금 잘 해야 돼. 그리고 이 아저씨도 무식해, 무식해. 조금 말하는 게 무식해.
음,
말하는 게 좀 욕 나올라 그래.
어, 욕을 잘하나 보네.
무식해, 무식해. 막 화내, 막. 소리도 지르고 막 이래. 그러니까 막 승질이 포악해 욱하는 게 심하고 잠깐 가만히 있다가도 이렇게 갑자기 욱하고 화나면 막말이 막 나가고 막 이런 사람이야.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도 이 사람 기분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도 모르고 막 이리 튀고 저리 튀고 언제 뭐 어떻게 할지 모르는 사람이야. 그리고 자꾸 이 아저씨 이런 막 관재 이런 거 말고도 집안으로 인해서 뭔가 또 막 시끄러워지고 바깥의 일만 시끄러운 게 아니라 집안일로 또 시끄러워지고 어 뭔가 내가 조용할 틈이 없어. 내년에도 뭔가 그래도 이 사람은 조금 잘 되는 거는 있지만 어 왜냐면 내가 조금 어느 정도 어느 선에서 잘 어, 다른 사람이 이렇게 조금 하락할 때 나는 혼자 치고 올라가잖아. 그럼 그거는 이 사람이 이기적이게 막 기회를 또 잘 잡아서 막 올라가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람을 보면 남을 짓밟고라도 자기가 올라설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, 어떻게 어떻게 내 자리는 찾아가.
음, 이분이 사실 지금 많은 구설수에 시달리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잘못하면은 막 어떤 일에 대가도 치러야 되고, 아까 막 이렇게, 이렇게 은팔찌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, 내년에 좀 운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거든요.
음. 네.
음, 그래서 어떻게 잘 해결이 되고 지금 자리를 지킬 수 있는지.
음, 지금 이 자리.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이 사람 변동운은 있어요.
변동.
변동운은 있기 때문에, 이, 근데 이 사람도 나란 일 하는 아저씨예요?
네.
어, 내 자리, 만약에 이 사람이 지금 변동운이 들어와서 내 자리를 놓치게 된다면 나는 그거는 자기가 뭐 어떻게 잘못돼서 다른 자리로 밀려나는 게 아니라, 어, 관재로 보여.
아, 많이.
그것 때문에 놓치게 되는 거지.
어, 네. 이분은, 저기, 저분 아시죠? 이재명.
음,
지금, 혹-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표, 당대표.
아,
응, 그분이에요. 좀 시끄러워서, 음,
음, 그러니까 조용히 살았어야지. 너무 행동이 경거망동하고 자기 주변 사람들을 잘 돌보지 못해. 내가 그러고 떳떳하게 산 게 아니야. 이 사람은 사람들을 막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내가 막, 막 이 사람도 쇼맨십이 좋아. 막 이렇게 하지만 어, 실제로 봤, 실제로는 뭐 예를 들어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잖아. 누가 시장 상인들이 이렇게 악수하자 그러면 네, 네, 감사합니다. 막 이렇게 하고 하면서 뒤에서는 막 물티슈! 이래서 막 손 씻잖아. 그런 아저씨처럼 약간 이 아저씨도 승질이 막 성격이 착하고 좋은 사람은 아니야. 이 사람이 어려운 사람을 도울 줄은 안, 아나.
어,
그게 가식이라는 거지.
음, 꾸며진 거다.
응.
음, 네. 지금 이 구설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해결이 어떻게 날지 한번 여쭤봤습니다. 네.
네. 네.
감사합니다.